안녕하십니까. 온캠퍼스 오픈 이벤트 받고 또 받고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중에서 한 분을 추첨하여 경품으로 애플 에어팟을 증정하는 행사가 있습니다. 일 등으로 당첨되신 분께 오늘 애플 에어팟을 증정하겠습니다.
축하합니다.
블로그 통해서 이벤트 한다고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너무 놀랬고요. 왜냐하면 당첨 운이 없는 <laughs> 사람이라서 일, 그것도 일 등이 됐다고 해서 처음에 믿기지 않았고 너무 놀랬고 기쁩니다. <laughs> 네, 관심이 있었고 자기 개발하고 싶어서 관심이 있었는데 실행을 하긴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온캠퍼스 통해서 많은 분들이 자격증 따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, 온캠퍼스에서도 많은 분들께 좋은 정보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